네, 반갑습니다. 섹터 선별력 업계 넘버원이죠. 네, 범주식의 최원범 대표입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은 시장이 약간 좀 멈춰가는 그런 좀 분위기가 있었다, 그죠? 물론 이제 코스닥이나 코스피나 오늘 마감 자체가 그렇게 크게 막 눌린 마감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제 외국인들 매도가 하루 종일, 특히나 이제 코스닥 쪽에서는 거의 3,000억 가까운 그런 매도가 계속 이제 늘어나게 되면서 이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탄력도 없었고, 탄력뿐만 아니라 이제 좀 어떻게 보면은 상승하는 종목들도 계속 이제 2차전지 쪽에 좀 제한적인 그런 좀 모습들이 보였는데, 오늘 시간의 상황 보셔서 아시겠지만 시간에 어떤 게 떴어요? 시간에 지금도 잠깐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로보스타 뜬 거 볼 수가 있었고, 그죠? 로보스타 떴고 지금 하나씩 하나씩 뜨고 있는데 지금 로봇주들이 좀 많이 보입니다. 다시. 네, 로봇주들 보이고, 대표적으로 지금 로보스타 보였고, 유일로보틱스도 지금 눈에 보이고, 다른 종목들도 있지만 우리가 로봇주들을 또 기다려왔었기 때문에 여기 로보로보도 보이고 유진로봇도 보이고, 수급으로 봤을 때 지금 내일 그래도 좀 출발 가능성이 높은 게 지금 이제 우리 보면은 레인보우로보틱스도 마찬가지고 로봇이 다시 오지 않을까라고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겠죠. 예측할 수 있는데, 자, 그 예측이 이제 내일부터 시작해서 4월달 다시 한번의 로봇주들 맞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이제 저도 특히나 또 로봇주들 좀 많이 좀 말씀드리는 편인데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죠. 네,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오늘 볼 로봇주들은 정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이제 수급적으로 봤을 때 그래도 이 종목들을 좀 봐야 된다를 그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있었죠. 그래서 그 종목 중에서 그래도 우리가 로봇주들에 대한 수급들, 그리고 로봇주들이 결국에는 다시 갈 이유가 뭐냐면은, 자, 이거 한번 다시 볼게요. 자, 로봇주들이 이제 4월달에 다시 이제 출발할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봐왔던 우리가 레인보우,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삼성, 결국 우리가 삼성이죠. 삼성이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지분 투자를 선택해줬고 거의 이제 자회사 편입까지 지금 바라보는 그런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삼성이 지금 묻어있는데 굉장히 강력하게 묻어있기 때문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자, 주가는 우리가 뭐 당연히 뭐, 네, 안 봐도 비디오죠. 그래서 굉장히 많이 갔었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말 그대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쏘아 올렸고, 네, 그 기조를 쏘아 올렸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바로, 바로 같이 수급을 굉장히 강하게 붙여준 게 뭐다? 저는 에스비비테크가 그 다음 타자라고 생각이 돼요. 우리가 뭐 예전 1세대 종목 같은 경우에 우리가 로보티즈, 로보스타부터 로보로보, 그리고 거기에 부산돼서 우리가 류진로봇이라든가 티로보틱스라던가 그 당시에 아진엑스텍 관련된 이제 로봇 관련주들, 특히나 RS오토메이션 같은 종목들 같이 이제 첫 번째 세대를 형성했던 그런 종목들인데, 우리가 그러고 나서 레인보우로보틱스가 확 뛰고 나니까 삼성이라는 정말 그 굴지의 대기업이 이제부터는 반도체뿐만 아니라 로봇에 투자하겠다라고 하니까 그냥 우후죽순 바로 일어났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우리가 지금 레인보우로보틱스를 필두로 거는 기대감이 로봇에 다시 오고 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오늘이 3월 27일이죠. 근데 미리 1월 12일자에 그 당시에 이제 여의도 클래스, 제가 지금 수요일 금요일 출연하고 있는 여의도 클래스에 SBB테크를 그때 1월 12일 날 말씀드렸어요. 1월 12일 여기 보이시죠? 1월 10일 날 말씀드렸고, 자, 차트 보면서 그때 당시에 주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1월 12일입니다. 자, 1월 12일 찾아볼게요. 자, 굉장히 오래전이죠. 여기에요. 여기였고, 아, 레인보우로보틱스. 네, 죄송합니다. 자, 에스비비테크 볼게요. 에스비비테크. 어쩐지 차트가 좀 다르다 했어요. 자, 1월 12일자 보면은, 자, 여기입니다. 1월 12일자가 거의 뭐 안 보이죠? 네, 굉장히 뭐 많이 또 형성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처음 추천이 나갔어요. 이게 신규 상장 되고 나서 이게 힘을 못 쓰더라고요. 네, 대시세가 첫 번째 대시세가 아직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그때 당시에도 이제 방송에서 추천드릴 때 제가 1차 대시세 나오기 전에 좀 미리 선점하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감속기에 있습니다 하고 했어요. 감속기. 감속기. 자, 감속기로 대표되는 기업이 지금 SPG 쪽이 있고 해성 TPC가 있어요. 두 종목이 이제 대표적이었는데 이 감속기가 이제 결국에는 사람의 인공 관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가장 이제 로봇 부품에서 많이 또 차지하는 비중이기도 하고, SPG랑 우리가 이제 해성 TPC를 볼 수가 있는데 이 두 종목 플러스 우리가 보다 여기에다가 이제 네, SBB테크를 여기서 플러스 해보자라는 관점을 여기서 저는 강력하게 가져왔었죠. 그리고 나서 지금 상승분이 그때 당시에 그때 2만원대였거든요. 초반이 2만원 초반이었는데 80,200원으로 종가 마감했어요. 무려 4배 가까이 올랐죠. 자, 이만큼까지 많이 올랐는데, 그런데 중요한 게 로봇 산업이 이제 막 시작하는 산업이고, 저는 레인보우로보틱스에 대해서 저 상승분 다시 한번 볼까요? 레인보우로보틱스가 이렇게까지 상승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여기서 멈춤이 아니라 우리가 10만원 갈 수 있을까 말까에 대한 고민을 얼마 전까지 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걸 상한가로 바로 그냥 뒤집어 엎죠. 그래서 이때도 한 차례 더 끌어올리고 15만원까지 갔었던 이유가 그만큼 지금 산업에 있는 그 규모, 지금 산업의 규모 대비해서 몇 배 이상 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가에 이렇게 반영이 잘 된다 라고 보여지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종목들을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지금 더 가를 종목이 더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확률을 많이 만들어주고 있는 시장이라서 그게 이제 2차전지에 선이 붙었고 불이 붙었고, 그 다음에는 좀 우리가 로봇주들 보는데 SBB테크를 우리가 다시 지금 봐야 될 타이밍이 오지 않았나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여기서 지금 박스를 그리면서 또 조정이 나왔었고 워낙 또 상승분이 좋았으니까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갭으로 뛰었죠. 29.97% 띄우고 금요일짜리 이제 로봇주들이 빠졌잖아요. 2차전지가 이제 상대적으로 올라오게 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요일자리에서 20%까지 올랐어요. 자, 오늘도 7%까지 또 급하게 빼다가 종가 자체가 네, 5% 올리고 마무리가 됐거든요. 네, 밑그림 보이시죠? 그래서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송에서 미리 또 추천드렸던 종목이고, 범주식에 말씀드리는 종목이 보통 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다시 봐도 될 종목들, 지금 봐야 될 종목들, 그 다시 한번 더 봐야 될 종목들에 대한 그런 타점마다 그때마다 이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늘자 에스비비테크는 네, 방금 말씀드렸던 이유 그대로 자, 한 번 더 치고 갈 시세가 계속 마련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에서 보는 거죠. 물론 빠졌다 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지만 결국 가는 관점에서 봤을 때 이제부터 에스비비테크는 여기 95,000원까지 지금 시세가 역사상 신고가까지 다 왔고, 자, 오늘 80,200원에 대한 마감, 자, 그 다음에 대한 우리 목표가는 앞자리를 넘어서 숫자 자체를 바꿔보자 라는 관점에서 10만원 돌파하는 거 우리 그대로 목표합니다. 자, 10만원 이상 보이면 앞에 안 보이죠? 네, 가보지 않은 주가니까. 절대 이 종목이 가보지 않은 주가 이상으로 지금 가려는 그런 자리를 보게 된다면, 자, 10만원에 대한 목표를 세우고, 자, 오늘부터 에스비비테크 다시 한번 살펴보자라는 관점, 그리고 시간의 움직임도, 네, 시간에서도 1.37% 준수하게 움직였다는 점에서 우리가 내일부터 에스비비테크를 다시 한번 체크해보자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